사람이 말이죠, 살다 보면은 괜히 막 우울해지고 뭐 짜증나고, 어떨 때는요 만사 귀찮아 그냥 이대로 그냥 뭐 어디 멀리 막 날아가 버리고 싶다, 더 땅속 깊이 내려가서 한 석 달 열흘만 푹 좀 자고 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들어들 있죠. 저도 그런 경험 몇 번 해봤습니다. 그럼 대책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살잖아요. 또 장로잖아요. 집회 나가면 또 강사잖아요. 아니, 은혜 받았다는 사람이 이게 웬일입니까? 누가 말도 못해요. 뭐 심지어 같이 사는 아내에게도 말할 입장이 못 됩니다. 근데 머릿속은 하얗게 쉬어버리고 그냥 소망도 없고 뭐 낙도 없고 말이죠. 그 제 마음속으로 큰일 났다. 오늘 집회인데, 대전입니다. 대전에 집회를 가야 되는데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고 은혜를 나눠야 되는데 내 꼬라지가 이러니까 어떡하겠냐. 막 진짜 기가 막히고 낙담이 되는 거예요. 그 방법이, 그래도 방법이 없어요. 뭐, 뭐, 뭐 해결책이 없습니다. 아, 그래도 죽으나 사나 시간은 됐으니까 가야지요. 출발하고 가다가 에이, 안 되겠다. 교회 가서 기도라도 좀 하고 가야 되지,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 하고 차를 교회로 돌렸습니다. 마침 집 부근에 교회가 있었거든요. 저희 교회 가서 이제 잠시 본당에서 기도를 합니다만은 아무리 기도해도 안 돼요. 마음의 정리가 안 돼요. 아버지라고 외쳐보면요, 그 아버지 외침 소리가 예전 같으면요, 심령을 울리고 하늘의 문이 막 열리는 것 같고 뭔가 영적 교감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아버지 하고 외치면은 그 소리가 내 귀에 깡통 소리처럼 떼떼떼땡 이렇게 들리니까 미치겠죠. 뭐. 안 되더라고요. 기도해도 안 되더라고요. 할 수 없이 이제 나왔죠. 뭐 가려고 나오려고 보니까 마침 그 목사님이 계시는 이 층의 서재실에 불이 켜졌어요. 아, 목사님이 나와 계시는가 보다 하고 어, 목사님 얼굴 한번 보고 가려고 왔으니까 인사라도 하고 가려고 어, 올라갔습니다. 마침 가시니까 이제 목사님께서 책을 보고 계시다가 그 이제 어디 가시냐고, 대전 부흥회 갑니다. 아, 잘 다녀오시라고. 몇 마디 이제 대화를 나눕니다. 어, 대화를 나누고 하다가 어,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내 속셈을 말씀드릴 수도 없고 한참 얘기하다가 목사님 저 다녀오겠습니다. 그러고 인사를 드리고 일어서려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장로님 기도 한번 하고 갑시다 이래요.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그러고 이제 기도를 이제 받으려고 이렇게 손을 모으고 눈을 감았습니다. 근데 아니, 장로님, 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목사님 그러셔요. 예? 깜짝 놀랐죠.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제 앞에 무릎을 꿇고 앉으시는 거예요. 땅바닥에. 제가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말도 안 되죠. 어떻게 담임 목사님이 땅바닥에 무릎 꿇고 장로가 의자에 앉아가지고 기도를 안 되죠. 말도 안 되죠. 그래서 또 그날 내 형편이 어떻습니까? 내 자신도 주체하지 못할 정말 절망의 골짜기, 아무것도 하기 싫은 어 그냥 포기에 가까운 그런 골짜기에 있는 제가 어떻게 목사님에게, 그러니까 아니, 아니 목사님, 저, 그, 그, 이런 말, 이런 말씀이시죠. 이러니까 우리 목사님이 너무 진지하시게 땅바닥에 무릎을 딱 꿇으시고 머리를 제게 딱 들이밀면서 머리 안수해서 기도하래요. 제가 아니 내 이, 이 꼴에 무슨 내가 어, 누구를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내도 추스리지 못해서 지금 죽겠는데요. 아무리 멈칫거려도 계속 하래요, 목사님께서요. 그 제가 어쩔 수 없죠. 저도 무릎을 꿇고 땅바닥에 같이 무릎을 꿇고 조심스럽게 목사님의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여러분요, 이게 상상이 안 되는 일이죠. 어떻게 교회가, 교회 장로가 담임 목사님의 머리에, 그것도 목사님과 제가 어떤 관계입니까? 예, 기나긴 세월 동안 어, 피 끓는 젊음 집사 때 같이 만나가지고 어, 저를 변화시켜 놓으신 그, 어, 내 생명의 은인인 그 목사님의 머리에 어떻게 손을 댑니까? 그죠? 그래도 계속 하라니까, 명령하시니까 어쩔 수 없이 무릎을 꿇고 어, 목사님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하나님하고 손 얹는 순간에 여러분요, 알지 못할 통곡이 왜 그리 터져 나옵니까? 예. 이유도 모르겠어요. 그냥 눈물이에요. 그냥 막 가슴이 막 나이아가라 폭파처럼 폭포처럼 팍 쏟아지면서 하나님한테 뭐 언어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그냥 눈물 콧물이 범벅이 나오는데, 어우, 여러분 놀랍습니다. 한 이, 삼 분 동안 어, 눈물의 그 기도도 아니에요. 그냥 우는 거예요. 목, 목사님 머리에 손을 얹고 그냥 우는 거예요. 근데 그 눈물 속에 아침부터 그렇게 답답했던 어떤 그 어둠의 그림자랄까, 절망의 그, 그 막 짜증에 모든 것들 포기해버리고 싶었던 그 낙담된 마음들이 그 눈물 속에 다 그냥 막 씻겨나가는 게 느껴져요. 샥 씻겨나고 얼마나 행복한지 얼마나 감사한지 이 심령 속에 여러분, 박하사탕 먹었는 느낌 아시죠? 아니면 아주 강한 민트를 먹었는 느낌 아시죠? 와, 느낌, 너무나 시원한 느낌이, 어, 그 기도 끝났어요. 뭐 기도도 아니에요. 그냥 울다가 말았어. 목사님 일어나 앉으시면서 저를 끌어안는 거예요. 저도 같이 안았습니다. 같이 안고 나니까 눈물이 또 나네. 우리 목사님이 제게 아무런 말씀이 없었어요. 그냥 실컷 울고 저를 끌어안고, 장로님 집회 잘 다녀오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이러시고 어, 헤어졌습니다. 차를 타고 오는 내내 눈물이 앞을 가려서 그냥 운전을 못할 정도로 희뿌옇게 돌아옵니다. 비로소 느낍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서 영성 깊은 우리 목사님의 심령을 이미 주님께서 깨닫게 하셔서 말 한마디 하지 아니해도 제 영적 상태, 제 지금 이 안타깝고도 답답한 이 상태를 다 깨닫고 느끼시는 우리 목사님께서 극약 처방을 쓰신 것 같아요. 뭐 제게 기도할 수 있겠죠. 얼마든지 목사님이 제 머리 안수하고 제 등을 두드려가면서 목사님이니까 제 장로, 이 박장로에게 그렇게 그 권위로 기도할 수 있겠죠. 근데 생각해 봅니다. 우리 목사님은 그 권위를 그 순간 버리셨어요. 다 버리셨어요. 다 버리시고 정말 주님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땅바닥에 무릎을 꿇으시고 장로 앞에 머리를 밀고 들이밀고 기도해 달라는 그 속에 그 겸손과 겸비와 낮아짐과 그 포기, 내가 못한 것을 목사님이 대신하심으로써 제가 목사님 머리에 손 얹는 순간 바로 터져나온 통곡은 성령께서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시고 아시니까 그 겸비함을 통하여 하나님이 제 속에 역사했던 모든 흑암의 권세들, 모르겠어요. 악한 영들이 무슨 이유인지 저를 흔들었을지 모르겠죠. 저를 그냥 억압하고 넘어뜨리고 그날 집회고 뭐고 다 망쳐버리려고 작정했던 그 악한 영들의 역사를 우리 목사님 스스로 겸비하고 낮아진 가운데서 거기에 손 얹어 기도하게 하신 그 순간 내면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터져나오고 내 모든 심령 속에 눌어붙었던 어둠의 역사가 다 깨끗이 정리된 그 역사가 있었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고 감사치 않을 수가 없었죠. 그날 이후로 제가 배웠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무릎을 꿇어버리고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상태일수록 더 무릎을 꿇어버리고, 내가 먼저 무릎을 꿇어버리고 내가 먼저 주저앉아 버리면 하나님은 그 상대방의 마음, 어떤 마음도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배운 이 위대하고도 놀라운 낮아짐의 능력, 겸비의 권능, 겸손의 파워, 천만 마디 말보담도 직접 몸으로 실천하신 그 목사님의 실전 경험을 통해서 오늘도 저는 감사함으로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들, 인생 살다가 어려운 일 닥칠 때 딴 거 없습니다. 먼저 누가 먼저 무릎을 꿇냐, 누가 먼저 마음을 내려놓고 겸비하게 꿇었냐, 여기에 승리의 관건이 달렸다는 것을 저는 이제 압니다. 같이 공유하고 같이 나누면서 이곳저곳 수많은 곳에서 이 겸비와 겸양과 겸손으로 이루어지는 승리의 나팔 소리가 빰빠라밤 울려 퍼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